안녕하세요. 오늘은 소액으로 투자해서 수익률이 아주 좋은 사무실 매매건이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지금 저희가 가보려고 하는 사무실 복도예요. 인테리어가 아주 잘 돼 있죠. 여기는 들어가는 1층 입구고요. 무인 택배함이 보이네요. 네, 제가 그 사무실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사무실 전용 엘리베이터고요. 네, 주차장도 있어요. 지하에도 주차장이 있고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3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상가 전용 엘리베이터 우편함도 보이고요. 엘리베이터 안도 굉장히 크고 널널하더라고요. 예, 3층에 올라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현관으로 들어가면 중문이 있어요. 예, 그리고 신발장도 보입니다. 신발도 아주 넉넉하게 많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무실을 이렇게 아파트처럼 꾸며놓은 데는 처음 봤어요. 너무 깨끗하고 좋죠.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미닫이 형태로 돼 있죠. 와우, 사무실 굉장히 넓어요. 룸도 나누어져 있고요. 위에 조명도 다 설치되어 있고, 한쪽 벽면을 벽돌로 저렇게 예쁘게, 베란다도 있네요. 네, 베란다도 앞뒤로 넓게 있습니다. 네, 여기다가 뭐 인테리어가 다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책상, 집기만 가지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주방 시설도 다 돼 있어요. 전기 쿡탑도 돼 있네요. 인테리어가 다 돼 있고 화장실도 안에 있습니다. 너무 깔끔해요. 여기는 임대가 지금 아직 안 나간 곳이긴 하지만요. 임대가 나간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 소액으로 현금 1억이나 2억 정도만 있으셔도 10%의 수익률을 낼 수 있는 곳이에요. 대출을 받으시면 되니까요. 소자본으로 투자하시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월세가 나와요. 그리고 지금 아직 나가지 않은 사무실도 몇 개 있거든요. 임대도 가능합니다. 즉시 입주 가능해요. 이쪽으로 혹시 사무실을 얻고자 하시는 분, 매매나 임대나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은요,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춘의역하고 아주 가깝습니다. 직선거리는 한 도보 한 500m 밖에 안 되는데요. 걸으려고 하면 이렇게 좀 도르면 한 650m 정도 됩니다. 위치도 좋고 주차하기도 편리하고 인테리어가 아주 깔끔하게 돼 있어서 임대를 놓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는데 벌써 60, 70% 정도가 임대가 다 나간 상태예요. 그래서 매매로 구입하시게 되면 바로 월세 수익이 나는 곳입니다. 그래서 적은 자본으로 투자하시기 아주 좋은 상품이어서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고 있어요. 궁금하신 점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좋은 투자 상품 있으면 또 찾아뵙겠습니다. 모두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또 다음에 뵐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